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KUSF 대학배구 U리그 중부대학교와 경기대학교의 경기를 중부대학교 체육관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경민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드디어 대학배구가 다시 시작이 됐습니다. 하반기가 시작이 됐는데 일단 그 전에 연맹전에서 또 좋은 결과를 갖고 온 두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제천대회에서는 중부대학교가 우승을 거뒀어요.
그렇습니다. 아, KUSF 대학배구 U리그 남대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맞붙는 두 팀인데 이 두 팀이 모두 사 강 진입을 현재 노리고 있습니다. 중부대학교는 현재 일 위 굳히기에 나섰고 오 위 경희대학, 아, 경기대학교는 사 위에 들어가고 싶어합니다. 또 선수들이 빠졌는데 과연 어떤 선수들이 그 위치를 메꿔줄지도 오늘 경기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또 악재라면 악재인 게 이윤수 선수까지 지금 고요. 또 임지우 선수가 아포지 스파이크로 스타팅.
되겠습니다. 경기대학교입니다. 전종령, 안창호, 지건우, 최원빈, 임지우, 양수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박기철, 이재현, 나웅진, 손찬홍, 어, 김요한, 김준성입니다. 최원빈의 서브, 강서브 바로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어요.
자, 경기대학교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왼쪽 전종령 원블락이 됐고 이번엔 중부대학교의 득점.
터치아웃.
그래서 연타로 처리, 수비가 됐습니다.
벗어났어요.
왼쪽 공격이 벗어납니다. 자, 한 번 더 안창호, 이번엔 오버핸드로 받았습니다.
길어요.
한손 토스 성공!
자,
가지고 후위 공격 김요한 득점. 언더핸드 리시브 이후에 왼쪽 블로킹에 막힙니다.
블로킹! 자,
리시브가 어렵게 올라왔습니다. 후위 공격 벗어납니다.
벗어나요.
직선을 봤는데 엔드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왼손으로 어렵게 이번 올려놨고 속공 블로킹!
속공 블로킹! 자, 김준성 일 학년 선수가 단독 블로킹으로 양소연 선수를 잡아냈어요.
자, 이유태 맞고 올라왔습니다. 밀어줬습니다.
시간차 벗어나요.
중앙에서 공격, 공격 범실입니다. 안정적이게 올려놨습니다.
좋았어요.
속공 득점. 리시브 됐습니다. 왼쪽 공격
수비됐어요. 아하.
김요한의 서브입니다. 강서브 어렵게 올려놓았습니다.
파이프 들어갔어요.
중앙 파이프 들어갑니다. 강성규가 받았습니다. 백토스 뛰어들어갑니다. 김요한 득점.
터치아웃.
육 한 번 더 양수현. 이번에도 floater 어렵게 받아 올렸습니다.
속공 범실.
속공 넘기지 못합니다.
그렇죠.
김준성 한 번 더 커버 바로 갑니다. 최원빈 수비가 됐습니다. 올려놨고 자, 하지만 여기서 범실입니다.
아, 더블 컨택.
자, 되고 있는 경기대학교 강한 공격 전종영.
뚫어요.
경기대학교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이동 공격 찍어 누릅니다.
이동.
나웅진의 서브 나갑니다. 범실 넘어왔습니다.
확실히.
자, 이번엔 오른쪽 넘기지 못합니다.
아, 범실이에요. 자, 임지우 선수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정확합니다. 달려들어오면서 대각 공격 지건우. 박기철이 안전하게 목적타로 김건희가 박아줬고 속공 득점 양수현.
속공 뚫었어요. 흘러가기 때문에 약간은 당황을 할 수 있어요.
자, 목적타 오버핸드 리시브 왼쪽 블로킹 수비가 됐습니다.
블로킹! 넘겨야 돼요.
바로 넘깁니다. 왼쪽 공격 막힙니다.
블로킹!
이재현이 막아냈습니다. 삼 단 처리 경기대학교에게 세트를 끝낼 기회가 한 번 더 왔습니다. 한 번 더 지건우 득점!
끝냈어요. 자,
어떤 것은 지건우였습니다. 일 세트 이십오 대 이십삼. 이제 경기대학교와 중부대학교의 이 세트입니다. 이재현의 서브. 자, 리시브가 불안해요.
다이렉트
다이렉트! 김준성이 놓치지 않습니다. 이재현의 서브. 이번에도 리시브가 길어요.
또 넘어가요.
밀어넣기 득점! 이번에도 리시브 또 불안합니다. 붙었어요. 나웅진의 서브 날카롭게 들어갑니다.
나이스요.
서브 득점 나웅진.
확실히
김요한의 서브 감아 때렸습니다.
웨이트.
밀어넣기 빈 곳을 봤는데 나갔습니다.
아, 벗어났어요.
자, 그리고 경기대학교 선수들은 동시 김요한 강하게 때립니다.
아, 나이스.
득점입니다. 서브 득점. 이번에도 강하게 올렸습니다.
속공.
속공 막아놓고 있는 중부대학교 박기철 뒤쪽 바로 갑니다. 득점.
자, 손찬웅 미들블로커가 위...
여섯 점 차. 그리고 김요한 강서브 이번에도 전종영 하지만 올렸습니다. 왼쪽에서 블로킹 한 번 더 중부대학교의 득.
오케이. 자, 점수 차면 중부대 선수들은 서브를 부담 없이 때릴 거예요.
자, 박기철의 서브 이번에도 리시브가 흔들리고 있는 경기대학교인데요. 바로 득점입니다.
뚫었어요.
최원빈.
야, 최현민 선수가 앞에 붙어있다가도 타...
양수현의 서브 조금 길었는데 끊어줍니다.
속공.
손찬홍 왼쪽을 택했습니다.
하하하하하.
자, 지금은 네, 네.
지금 김요한 선수가 네, 이게 실제로 나오네요.
자, 그리고 적중했던 중부대학교 십삼 대 오가 됐고 길어요. 뒤쪽 빈 곳에 떨어집니다.
잘 봤어요.
이재현의 서브. 강서브 바로 넘어갑니다. 뒤쪽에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속공 떠야죠. 시간차
나웅진의 득점, 대각 득점 받아내고 있는 중부대학교 달려들어옵니다. 김요한 수비 성공.
수비됐어요.
경기대학교 다시 갑니다. 왼쪽 득점입니다.
터치아웃.
나웅진의 서브입니다. 리시브가 됐습니다.
속공.
속공.
아하.
오, 지금 미들 블로커. 자, 뒤쪽에서 공격을 했는데요. 경기대 따라갑니다.
와.
중부대학교 잡을 수 없습니다.
나홍진
최원빈 강서브 받았습니다.
속공 수비됐어요.
속공 올려내고 있는 김건희. 조승현 한번 막혔는데요.
때려야죠. 다시 가요.
한 번 더 갑니다.
뚫어요.
득점입니다. 조승현 선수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리고 최원빈의 서브입니다. 마음 놓고 때릴 텐데요. 강하게 뒤쪽에서 밀어줬고 나웅진 불안합니다.
끝났어요.
받지 못합니다. 자, 이 세트 마무리는 나웅진이 지었습니다. 네, 동률에서 삼 세트에 들어가겠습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블로킹
김요한이 달려들어왔는데요. 블로킹에 막혔습니다. 강하게 때립니다. 바로 갑니다.
넘어갔어요.
다이렉트! 손찬호!
아, 손찬홍 선수의 벼락 같은 다이렉트네요.
네, 강성규가 올려놓았습니다. 달려들어옵니다. 김요한 터치아웃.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단 수비가 됐습니다. 중부대학교 터치아웃.
터치야.
먼 곳을 보고 때렸습니다. 나웅진.
자, 김요한 선수가 올려준 볼이 굉장히 잘 올라갔습니다.
네. 오른쪽 선택 막힙니다.
블로킹
나웅진이 막았습니다. 이번엔 대각을 보고 때렸습니다. 잘 들어왔고요.
뚫었어요.
지건우가 뚫어냅니다. 이재현 속공.
속공 벗어났어요.
자, 지금 나갔습니다.
네, 블로킹 잘 피했어요.
김요한을 찾았습니다. 자, 지금은 나웅진 선수가 정말 잘 피해줬습니다. 이재현이 강하게 때렸습니다.
들어가요.
득점입니다. 이번에도 강하게 흔들립니다. 뒤쪽 전종영 터치아웃 득점 띄워줬습니다.
터치아웃. 시간차
시간차 뒤쪽에서 공격 성공합니다. 이게 감아 때렸습니다. 바로 넘어왔습니다. 속공 터치아웃 득점.
속공.
감아 때렸습니다. 이번엔 제자리에서 받았습니다. 달려들어옵니다.
그렇죠.
전종영.
김동현
속공
속공! 왼쪽 한 번 더 막혔습니다. 왼쪽 득점!
들어와요.
박희철!
자, 박희철 선수도 스파이크 할 때마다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네, 안창호도 오늘 서브 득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들어옵니다.
들어갔어요.
날카롭게 사이드라인을 공략했습니다. 자, 이번에도 구속을 받습니다. 뒤쪽 김요한이 달려들었습니다. 박희철이 뒤쪽에서 멀리 리시브가 좀 짧아요.
속공
속공! 빈 공간으로 떨어집니다. 양수현 왼쪽 공격 나웅진의 득점입니다.
터치아웃.
커버가 됐습니다. 백토스 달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전종영의 득점입니다. 가 넘어져 있을 때 올라왔습니다. 중부대학교의 찬스.
속공
속공 득점! 서브 뒤쪽 전종영 터치아웃 득점.
터치아웃.
최원빈의 서브 연타로 들어왔습니다.
속공
속공 터치아웃 득점. 중부대학교에게 왔습니다. 백토스 밀어넣기 한 번 더 경기대학교 달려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득점입니다.
들어갔어요.
들어왔습니다. 서브 득점. 자, 멀리 리시브 됐고요.
블로킹!
블로킹 막힙니다.
양수현
조승현의 서브 이번에도 길게. 자, 어디로 갈까요? 중앙으로 갑니다. 득점입니다.
나웅진이었어요. 라이트의 김요한이 아니라 파이프의 나웅진이었습니다.
네. 서브 짧게 속공 양수현 받지 못합니다.
속공
목적타 속공 막혔어요.
블로킹 양수현이에요.
동점입니다.
자, 양수현 선수가 해줍니다.
양수현이 끊어냅니다.
자, 전종영 갑니다.
양수현 전종영 터치아웃 득점!
터치아웃!
역전 경기대학교 붙었어요.
블로킹
한 번 더 갑니다.
속공
속공 이십사 대 이십사. 서브 안전하게 받았습니다. 어, 흔들렸어요.
때려줘야 돼요.
김동현 나갑니다.
범실이에요.
공격 범실. 서브가 들어왔습니다.
시간차
조금 시간차로 살려내고 있습니다.
넘어가요, 넘어가요, 넘어가요.
강성규 경기대에게 바로 넘어왔습니다.
블로킹!
김동현 블로킹에 막힙니다. 이십육 대 이십사.
김요한 선수의 블로킹.
끝까지 따라갔던 경기대학교, 하지만 중부대학교가 삼 세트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야, 마지막 블로킹을 김요한 선수가 해주네요.
삼 세트,
이기 때문에 더 막아내기가 힘들어요.
사 세트 시간차 블로킹 김요한.
블로킹! 김요한이에요.
나웅진의 서브 받아 올렸습니다. 최원빈 중앙에서 밀어넣기 막힙니다. 자, 백대 타고 어렵게 살렸습니다. 자, 박기철의 공격 따라갑니다.
아, 커버 되나요?
따라갑니다. 따라가지 못합니다.
아하.
최원빈 어디로 갈까요? 중앙 파이프
때리나요?
바로 갑니다.
블로킹!
막혔습니다. 더 짧게 달려 들어갑니다.
블로킹!
막힙니다.
자, 김동현 선수가 큰 거 잡았어요.
김동현이 김요한을 잡아냅니다.
큰 거. 너무 큰 거 잡았어요. 키고 있었네요.
지건우의 서브 들어왔습니다. 속공 한 번 더.
블로킹!
양수현.
양 팀입니다.
최원빈 리시브 정확합니다. 조금 길었는데 뒤쪽 어렵게 자, 흔들립니다. 리시브 됐습니다. 달려 들어갑니다.
수비 됐어요.
박기철
아, 길어요.
연타로 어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역시 서브가 강한 선수. 강서브 들어왔습니다.
속공.
속공으로 긁어내립니다.
박기철
중앙에서 박기철 연타 받아내고 있는 경기대학교 중앙 파이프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그리고
자, 경기대학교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두 점 이상으로 벌릴 찬스.
터치아웃!
전종영의 득점입니다. 이제 석점차. 전종영 강하게 때립니다.
들어가요.
꽂힙니다.
들어갔어요.
오버핸드로 받았습니다. 중부대학교 박기철 블로킹이 막혔는데요.
블로킹!
자, 연타를 처, 처리해봤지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밀어넣기 넘기지 못합니다.
그대로 끝나요.
오늘 경기 승점 석점이 사라졌습니다.
누가 봐도 불리했던 경기대인데,
입니다. 중부대학교의 서브로 먼저 시작했는데 범실입니다.
자, 이재현 선수의 그
이 대 이 동점. 김준성의 서브. 자, 리시브 양수현 불안해요.
속공! 아, 건졌어요.
뒤쪽 오! 서브입니다. 강서브 한 번 더. 강성규가 어렵게 받았습니다.
들어갔어요.
달려들어가면서 대각 공격. 김요한의 서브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중부대학교에겐 김요한이 있습니다. 자, 이번엔 연타로 안전하게 갑니다.
길어요.
길어요. 한 손으로 넘기지 못합니다. 김요한의 서브 또 들어갑니다.
에이스! 이 중요한 순간에 김요한, 김요한이 터져요.
김요한이 터집니다. 한 번 더 김요한의 서브 백대 타고 또 들어갑니다.
에이스!
김동현이 잡아줬고 김동현이 때립니다. 자, 한 번 더 최현빈 어디로 갈 거예요?
붙었어요.
밀어넣기 수비됩니다. 김동현을 찾았습니다.
페인트.
받아내고 있는 중부대학교 나홍진 득점!
자, 나홍진 가요. 터치아웃!
중부대학교에게 찬스가 왔습니다.
들어가요.
때립니다. 나홍진!
감아서 때렸습니다.
속공
속공 밀어넣기 수비가 됩니다. 김요한 이번에 왼쪽에서
나웅진 블로킹!
나웅진을 찾았습니다. 블로킹!
전종령이에요.
전종령이 막았습니다.
자,
나웅진의 서브! 오!
에이스!
또 들어가요! 나웅진의 서브 득점! 한 번 더 기회가 왔습니다.
전종령 수비 됐고요.
전종령 수비 성공.
자, 김요한 가요.
중부대학교 어디 갈까요? 김요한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칠 연승 중부대입니다.
야, 마지막 포인트도 김요한 선수가 블로킹 여부와는 상관없이 본인만의 코스 잘 때리네요.
오 세트 최종 스코어 십오 대 십, 세트 스코어 삼 대 이로 중부대학교가 승점 이 점 칠 연승을 달립니다.
자.